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그러니까 BC주에서 자녀 공립학교 무상교육 자격 이 부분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부모님 체류 신분에 따라 조건이 꽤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복잡한 내용을 좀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먼저 BC주 자녀 무상교육의 가장 기본 원칙, 이게 학생이랑 부모님이 BC주에 일상적으로 거주해야 한다, 이건데요. 이게 그냥 거기 산다는 것과는 좀 다른 의미죠.
네, 맞아요. 그 일상적 거주, ordinarily resident라는 게 그냥 잠시 머무는 게 아니고요. 이곳에 아예 정착해서 뭐랄까 생활의 터전을 잡으려는 그런 확실한 의도, 그리고 꾸준함, 이걸 보여주는 게 핵심이에요.
아, 의도와 꾸준함이요.
네. 예를 들면 BC주에 소득세를 신고한다거나 아니면 뭐 차량 등록, 뭐 은행 거래 내역 같은 거요. 심지어 지역 커뮤니티 활동 참여 이런 것까지도 객관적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교육청에서는 단순히 서류만 보는 게 아니라 이 가족이 정말 여기서 생활 기반을 다지고 있는지를 보려고 하거든요. 아, 그리고 이게 교육청마다 해석이 약간씩 다를 수도 있어서요. 증거는 좀 다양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생각보다 간단치가 않네요. 그럼 무상 교육 대상에 되는 자녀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보통은요, 그 학년도가 시작되는 해 있잖아요. 그 해 12월 31일 기준으로 만 5살이 되는 해부터 시작해서요.
네.
만 19살이 되는 해 6월 31일까지예요. 보통 유치원, kindergarten은 만 5살 되는 해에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부모님의 체류 신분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걸 좀 자세히 볼게요. 영주권자 부모님부터 시작할까요? 이건 제일 확실한 경우겠죠?
네, 맞습니다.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영주권자다. 그러면 자녀는 캐나다 시민권자 자녀랑 똑같이 유치원부터 고등학교, 그러니까 12학년까지죠. 그때까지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뭐 가장 안정적이고 확실한 조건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취업허가증, 워크퍼밋 소지자 부모님 경우는 어떤가요? 여기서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맞아요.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부모님 중 한 분이 유효기간이 1년 이상 남은 취업허가증을 가지고 계셔야 하고요.
1년 이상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BC주 내에서 주당 최소 20시간 이상 합법적으로 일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일할 예정이어야 해요. 이 두 가지, 1년 이상 유효기간 하고 주당 20시간 이상 근무, 이게 아주 핵심입니다.
아하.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단기 취업 허가가 계속 연장했다거나 아니면 근무 시간이 좀 불규칙하다. 그러면 증명하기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꾸준히 경제 활동을 해서 BC주에 기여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보통 고용 확인서나 뭐 최근 급여 명세서 같은 서류가 필요한 거죠.
그렇군요. 꾸준함, 지속성이 중요하군요.
그럼 학생 허가증 study permit을 가진 부모님은요? 이것도 조건이 꽤 구체적이던데요.
네, 이것도 잘 보셔야 해요. 부모님 중 한 분이 1년 이상 유효한 학생 허가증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요. 특정 교육과정에 등록되어 있어야 해요. 중요한 건 뭐냐면 BC주의 공립고등교육기관에서 학위, degree, 나 diploma 과정을 이수 중이거나 네, 또는 정부 승인을 받은 사립 고등교육기관일 경우에는 반드시 학위 과정을 이수 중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공립기관에서요?
diploma는 안 되고요.
아, 사립은 꼭 학위 과정이어야 하는군요. 그럼 그냥 어학연수 ESL만 듣는 걸로는 자녀 무상교육 받기가 어렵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단순 어학연수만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좀 어려워요. 장기적인 학업 계획, 그러니까 학위 과정 같은 게 보여야 하는 거죠.
네.
다만 뭐 예외가 아주 없지는 않은데요. EQA라고 Education Quality Assurance, 교육 품질 보증 마크를 받은 기관이 있어요. 거기서 최대 1년짜리 ESL 프로그램을 들으면서 동시에 정규 학위나 diploma 과정 조건부 입학 허가를 받은 상태다. 그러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 조건부 입학 허가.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재학증명서나 뭐 학비 영수증 같은 서류가 필요하겠죠.
그렇군요. 혹시 난민 신청자나 좀 다른 특별한 경우에 해당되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아, 그럼요. 캐나다에 난민 신청을 했거나 이미 난민으로 인정을 받은 아동들, 당연히 무상교육 대상입니다. 그리고 BC주에는 또 두려움 없는 교육 접근, Access Without Fear 이라는 정책이 있어요.
두려움 없는 교육 접근이요?
네, 이게 뭐냐면 공식적인 체류 신분이 좀 불확실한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도 교육받을 권리를 보호해주는 그런 정책이에요.
아, 정말 중요한 정책이네요. 그럼 실제로 학교에 등록하려면 어떤 서류들을 준비해야 할까요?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있겠죠?
네, 기본적인 것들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자녀의 출생증명서나 여권 필요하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캐나다 내 체류 신분을 증명하는 서류. 예를 들어 영주권 카드나 취업허가증, 학생 허가증 같은 거요.
네.
그리고 BC주 거주 증명 서류. 이게 또 중요해요. 앞서 말한 일상적 거주를 입증해야 하니까 임대차 계약서나 뭐 공과금 고지서, 운전면허증, 은행 서류 같이 좀 다양한 종류로 최소 두 가지 이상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두 가지 이상이요.
네. 그리고 자녀 예방접종 기록하고 만약 다른 학교 다녔으면 이전 학교 관련 서류도 필요하고요.
그럼 취업이나 학생 허가증 소지자는 아까 말씀하신 고용증명이나 재학증명 같은 추가 서류도 당연히 챙겨야겠네요. 등록 절차는 보통 어떻게 진행되나요?
일단은 살고 계신 주소지를 기준으로 배정되는 학교, 그걸 catchment school이라고 하거든요. 그 학교를 먼저 확인하셔야 해요.
Catchment school.
네. 이건 교육청 웹사이트에 가면 학교 찾기, school locator 같은 도구가 있어요. 그걸로 쉽게 찾을 수 있고요. 서류가 다 준비되면 해당 학교나 아니면 교육청에 직접 접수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신규 이민자 환영센터, Newcomer Welcome Centre나 학교 안에 있는 정착 지원 서비스 SWIS 담당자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아까 교육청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인 원칙은 같지만 뭐 요구하는 서류 양식이 조금 다르다거나 세부적인 절차 아니면 마감일 같은 게 교육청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반드시 거주하실 지역 교육청 웹사이트에서 가장 최신 정보를 직접 확인하시는 게 필수입니다.
만약에 이런 조건들을 다 충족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안타깝지만 그런 경우에는 자녀가 국제학생으로 분류가 되어 그래서 연간 상당히 큰 금액의 학비를 내야 합니다.
아, 학비 부담이 크겠네요.
네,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계속 강조했지만 일상적 거주자라는 걸 명확하게 증명하는 거죠.
네, 오늘 BC주 자녀 무상 공립교육 자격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결국 부모님의 유효한 체류 신분도 중요하고 또 BC주에 실제로 뿌리 내리고 살고 있다. 이 일상적 거주 증명이 핵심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맞아요. 서류상의 요건을 맞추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근데 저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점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 가족이 뭐랄까 지역사회나 학교 활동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기여하는지. 이게 단순히 서류를 넘어서 여러분이 정말 BC주 공동체의 진정한 일원이라는 걸 보여주는 또 다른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렇네요. 실질적인 참여요.
네, 자녀의 성공적인 정착에도 당연히 도움이 될 거고요. 이런 부분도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